그러니까 맥락이야 그러면
자, 2차 오늘 어, 칼국수, 아니, 쌀국수를 예, 드셔보시고 너무 맛있다는 평을 하시는데요.
와우.
어, 정말 그런 와우 소리가 나옵니까?
어, 와우야 와우. 나는 그냥 이 비주얼만 봐도
그런데요.
예.
점심으로 너무 대단한데?
사람이 음, 음식이
재료가 없어서.
재료가 없어서 이런 거야? 재료가 있으면 그러면 그렇죠?
뭐 더 나오겠죠.
여기서 이제 김가루만 더
아,
네.
나오는데 음식이 그 조합이라는 게 있어요. 강남에 가면 냉면 15,000원짜리
아, 이 양반.
예.
시키면은 먹고 1시간, 2시간 지나면 배가 고파요.
음.
근데 짚불에 돼지고기를 구워줘요.
네. 음. 네.
치킨에 여기 수제비 멸치 쌀국수 조합이에요.
음. 네. 음.
상품으로 만들어 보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우리 쌀국수 이제 비빔국수도 한번 드셔보시고 이제 말씀 좀 나눠주시고요.
아, 형님 뭐 했던 얘기 또 해? 뭐 이렇게 짚불 짚불 얘기해. 아까도 짚불도 없는 거 저기도 하고.
지금 비빔국수는 보시면은 조금 자작자작한 것인데요. 소스가 과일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고추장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밤늦게 과일 소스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과일 소스?
예, 저녁에 드셔도 이게 뭐 고데기거나 이런 것이 없어요.
없어. 약간 호텔식이네.
예.
호텔식이 물이 안 들어가.
예.
중식도 그래요.
네.
다 야채로 즙을 내.
음. 저는 과일 100%입니다.
여기는 야채와 과일, 아니, 과일, 과일의 즙으로 모든 걸 말해주는구만요.
예. 음.
모자라시면 조금 더.
좀만 더 줘봐요.
육수 조금,
좀만, 반만, 반만, 반만. 오케이, 됐을 거예요.
육수 좀 더 넣어도 돼요. 이게 자작자작하게 해도 맛있어요. 국물이 맛있어요.
야, 이거 뭔가 비법, 비법이 있다, 이거.
저기에다가 여기 놔두세요.
아니야, 이, 이 정도면 좋아요. 아, 좋아요. 저스트, 저스트. 자, 형님.
제 그릇 하나 드릴게요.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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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우리 형님도 한번 맛 좀. 예.
여기 국물이 좀 부족하지 않습니까?
아, 충분해요.
아, 충분해요?
이제 다음에 김만 넣으시면 돼요.
네네네. 네.
근데,
국물 좀 더 드릴까? 그러니까.
더 주세요.
아니, 아니.
근데, 여기, 여기. 근데, 왼쪽에 <clears throat> 시켰을 때, 아까 그 그릇 있죠?
네.
반만 드리세요.
네네네.
소주 한 병 더 추가해요.
소가, 소주 한 병 주시고요.
난 안 시켰어.
내가 시켰어. 아, 진짜. 어쩔 수 없어, 이거는. 형님한테 내가 요거도 물 같아.
처음처럼 처음처럼.
이거 좋은 어떤 안주라기보다는 식사 겸 술안주인데,
처음처럼 아니에요?
네.
응? 이걸 마다하실 분이 아니기 때문에
닭 한 마리, 닭 한 마리 다 드셨는데, 어, 배가 안 부르신가 모르겠습니다.
내가 요거도 먹어.
<laughs>
맛을.
저 아직 뱃살 없어요.
음.
아, 좀 있네.
근데요, 일산에 유명한 국수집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여기 가면 비용 물세요.
음.
어디 갔어?
유튜브 찍으니까 그럴 필요 없고 형님 맛을 보고 피드백 좀 하세요.
이제 거기 갈 필요 없어요.
음, 그 정도 맛있습니까?
좀 잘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네. 네.
좀 차츰차츰 step by 아, step by step 식으로 가면 되고 어, 좀 더 크게 확장되면 더 잘 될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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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니, 클 필요 없어.
아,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아시죠, 본부장님?
음. 네. 아, 오늘 좋은 조언 감사합니다.
2호점을 내는 거야 원마운트에.
그게 아니라 이 규모와 이 어떤 그 인테리어로 한번 시작해봤는데 이 정도다 하면은 아 더 해서 호응이 좋으니까 더 확장하고 더 좋은 인테리어로 더 좋은 어떤 소비자를 갖다 끌어들이는 어떤 그런 저기로 접근하겠다.
음. 네. 음.
이게 돼야 되는 거야.
음.
어?
음, 그럼 네가 사업해라.
안 해.
와 이거 여기 원마운트에 하던 주엽역에 하면요 대박이에요 이거.
나는 안 해. 나는
아.
예 예.
원마운트 그 책임자로서 어.
아, 쌀국수도 너무 괜찮다네?
왜 원마운트야 원시티?
맛있다고?
아 원마운트가 아니구나.
아까 저기 수제비도 맛있다고 그랬는데 쌀국수도 끝내준다네.
나는 이제 원시티구나. 자 형님 자 먼저 짠부터 하고
예. 그래, 비빔국수도 한번 네.
자 everybody cheers. 음.
<laughs> 비- 비빔국수도 한번 드셔보십시오.
Cheers.
Cheers가 뭔지 아시죠?
네.
오케이.
이게 반드시 가서 제안하세요.
음. 네.
얘와 내 반그릇의 조합을 만들어라.
네, 네.
어머니 인상 쓰고 앉았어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왜 죄송해요?
아우 너무 깔끔하네.
예.
국수가.
국수요?
어.
그건 내 거야.
이거 쌀국수가 아니잖아요.
쌀국수예요.
쌀국수입니다.
쌀국수인데
네, 쌀국수예요.
어.
쌀국수 같지가 않아. 그냥 그냥 일반 어떤 그런
음.
3시간이, 예, 3시간이 돼도 불지 않은
괜찮으세요?
어
쌀국수예요.
음.
일반 어떤 그런 그, 그 우리 보면 국수 있잖아요.
네.
그런 느낌이 확 들고 똑같아.
음. 음.
근데 쫄깃쫄깃하죠?
뭐야 좀 음. 이 연세가 있는 분은 어떻게 평가할지 몰라. 나한테 이만큼만 준다? 저는 완전히 그 엄청나게 드시고 자작을 하세요 왜? <laughs> 야 나는 그 유튜브를 보면서 후루룩 후루룩 하는 게 난 잘 몰랐는데 여기서 후루룩 해야 되네.
네. 네. 음.
그 주엽역에 가면 노블레송 1층에
음.
아,
음.
베트남 그 쌀국수가 있거든요.
쌀국수.
거기와 비슷한데 한국식이에요. 이게.
음.
아유
그리고 이 달걀이 많이 들어가고요.
전혀 쌀국수라는 느낌이 안 들어.
음. 음.
달걀이.
네.
저는 저는 그래요.
그리고
제
음.
오늘 김은 없었죠.
개인, 개인적인 판단인데.
죄송해요. 재료가 없어가지고.
저는 가끔 저 주시면 안 돼요? 형님. 너무 맛있어.
먹어 먹어.
와우.
내 걸 뱉어 먹으려고 그래. 나 안 먹잖아.
더 드릴게.
아 싫어 안 먹는다고 했는데
아, 더, 더, 아이, 드셔야 돼, 이거는. 품평을 하셔야 돼. 나 반 드렸어, 반.
이미 먹었어.
음.
아, 근데 이거는, 나 이거 후회하네. 비빔국수.
음.
아침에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아니, 맛있어, 진짜.
음.
맛있는데 양이 너무 부족해요.
음.
아침에 해장국으로 죽여.
국물 좀 많이 좀 주세요.
국물 더 갖다 드릴게. 그냥 드세요.
아, 국물 많이 했어요? 좀 국물 좀
조금
국물 조금 있어.
저도 한번 줘보실래요? 맛이 진짜 잘 맛있나 보게.
이 국,
리얼, 레알.
<laughs> 네, 네, 네.
요즘 표현을 이 레알이라고 하죠.
예, 네, 네,
레알.
이 국물에 뭐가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레알이 마, 아주 이, 이 양반은 레알이라는 표현을 몰라요.
네, 네.
근데 저는 레알 알아. 영어를 하니까.
어,
음.
리얼이라는 뜻이 무슨 줄 아세요?
우리 어메가 해준 옛날에 그 어메 우리 못 살 때 그냥 멸치 한 마리 넣고 가마솥에 물 끓여가지고 밀가루 넣고 먹는 그 맛이야.
음,
근데 우리 동네는 호박이 많았잖아.
와, 음, 예,
전라도 분이라. 어, 고맙습니다.
논두렁마다 호박이 있었잖아.
음,
근데 우리 전라도 이거 방아이파리만 들어가면 죽여줘. 방아이파리 뭔지 아세요?
어우, 맛있다.
알아요.
맛있긴 하다.
경상도하고 전라도만 말 다르지
저희 어머니가
이게 이게
예,
부산은 안 먹어요.
전라도 여수에서
멸치 멸치육수
예,
응?
그거죠.
응.
한밭식당을 했어요.
거기다 이제
한밭식당.
예,
야채가 들어가니까.
한밭식당을 해서 어, 한밭 그 식당 하면은 반찬이 여러 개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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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 식당 운영했던 분이라 제가 그 맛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전라도 음식의 모습을 알아요.
음, 네,
근데 아 이거는 아트.
아,
호박이 들어간
얘를
아트야 아트.
와,
얘는 이렇게 샀거든요.
어?
그래서 김가루만 하고
그냥 아트.
음,
이렇게 간편하게.
또 비주얼도 너무 좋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맛도 좋고, 그
호박이
그래 이렇게.
다음에
들어간 건가?
음, 어?
어, 술을 하신 분들한테는 꼭
호박, 호박 향이
원래 이거 이게 호박이 들어가요.
필요한 어,
그래서 계란이
음,
약간의 약간의 숙취 해소에
하나가 딱 들어가야 돼요.
예, 음, 그 도움이 되겠죠.
그 걸맞는 어떤 그런 메뉴다.
아, 네, 네, 네,
우리가 보면 김치말이국수라든지 여러 가지를 먹는데 술 먹고 난 다음에 오히려 이걸 하나 먹으면 오히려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아, 네, 네, 음, 네.
제가 볼 때는. 아, 그래서 큰 도움. 아유, 이제 나 이거 이거 잘못 선택했네.
<laughs> 비빔국수요?
어, 비빔국수.
어, 비빔국수는 또
저희 비빔국수도 맛있어요.
어, 집 비빔국수도 저희 굉장히 잘
아이들한테도 되게 좋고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요?
예,
나가는데요.
아, 젊다.
먹어볼게요.
예.
형님 고대하시라.
음.
야, 뭐 너무 영양이 떠오른다 지금.
이게 소스가 따로 별도죠.
네, 소스, 예.
네.
망향 비빔국수 드셔보셨어요?
망향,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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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봤어요.
드셔봤어요?
네.
그건 비벼서 나와요.
음,
네, 맞아요.
모든 게
네.
음,
버무려서 나와. 그 다음에 어, 특별 어떤 그런 소스를 거기서 개발해가지고 해요.
음, 음,
본점이 어디냐? 연천이에요. 경복.
음, 네.
아시죠?
네.
저는 거기 군부, 군대 생활을 오래, 오래 했기 때문에 알아요.
음, 그, 뭐 드셔보셨어요?
저 많이 먹, 그 체인이 되게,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어, 아,
BTS 진이 입대한 사모연대 일대대 그 신병교육대 그 입 앞에 있어요.
아, BTS. 아,
그러니까 내가 망향 비빔국수 망향 비빔국수 내가 선전하는 사람 같은데 전혀 상관없는데 나는 내비에 내가 어, 97년도 98년도 중대장 할 때 그 생각이 나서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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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항상 우리 찜차고 운전병하고 갔을 때도 항상 그 거기 가서
음, 아, 음, 네, 네, 음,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나서 소리 없이 말 없이 드시는 분 맛있으니까 아 이분 이렇게 드시는 거나 처음 봤네.
예, 음, 음,
국물까지 후루룩.
음, 음.
응? 국물로 드셔야 돼. 국물을 이게 진땡이야. 어? 전라도 분이면 국물을 먹어야 돼. 난 국물이 없어 뭐 죽겠는데.
치킨이 너무 치킨이 다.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수제비 이거.